혹시 63빌딩 아세요?
63빌딩? 이름은 들어봤는데 가본 적은 없어요.
아니요, 잘 몰라요. 그게 뭔데요?
요즘 애들은 63빌딩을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 63빌딩은 1985년 완공 당시 아시아 최고 높이의 빌딩으로 황금빛 외벽에 서울 어디서나 보이던 그 위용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특히 수학여행, 가족나들이, 데이트 코스로 각광받으며 연간 수백만 명의 인파가 이곳을 찾았고 아이들의 웃음소리도 끊이질 않았죠. 하지만 이제 63빌딩 아쿠아리움과 전망대는 문을 닫게 되면서 일반인은 출입마저 어려운 상황. 지금 63빌딩 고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은 아직 운영 중인 몇몇 고층 고급 식당을 이용하는 것인데요. 저 역시 이 위로 올라가 보기 위해 눈물을 머금고 이 38,000원짜리 짜장면을 먹고 왔습니다. 과연 우리의 추억 속 63빌딩에는 그동안 어떤 일들이 있었던 걸까요? 충성! 전국 팔도를 누비는 여우대장, 오늘은 여의도에 나와 있습니다. 이 여의도 하면 딱 떠오르는 건물이 하나 있죠. 바로 63빌딩입니다. 한강변에 자리 잡은 지하 3층, 지상 60층 규모, 높이 249.6m의 63빌딩은 여전히 그 존재만으로도 큰 웅장함이 느껴집니다. 이 63빌딩은 1980년 당시 재계서열 10위권 안에 들던 신동아그룹이 공사비 1,800억 원가량을 들여 세우기 시작했는데요. 그로부터 5년 뒤인 1985년 완공된 63빌딩은 금세 대한민국의 자랑이 됐습니다. 한강변 어디서든 보이던 황금빛 외벽, 국내 가장 높은 건물 1위, 서울하면 떠오르는 단 하나의 랜드마크였죠. 이 63빌딩이 완공되기 전에는 종로의 31층짜리 31빌딩이 국내 최고의 마천루였는데 그 두 배 높이의 63빌딩이 문을 열자 사람들의 이목이 집중될 수밖에 없었죠. 게다가 서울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60층 전망대, 2만여 마리의 해양생물을 볼 수 있는 아쿠아리움, 당대 최고 시설을 자랑하던 아이맥스 영화관까지 그 시절 서울에 오면 한 번쯤은 꼭 가봐야 하는 곳이 바로 이 63빌딩이었습니다. 그러나 1997년 IMF 외환위기가 터지면서 신동아그룹이 해체되고 63빌딩의 실소유주였던 신동아그룹 계열 대한생명이 한화그룹에 인수되면서 자연스럽게 63빌딩도 한화의 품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후 명칭도 기존 대한생명 63빌딩에서 63스퀘어로 바뀌게 되었죠. 힘든 시기 주인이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63빌딩은 여전히 서울의 상징으로 서 있었지만 이후 시대의 흐름은 그보다 훨씬 더 빠르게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큰 고비를 지나 우리나라는 점점 더 잘 살게 되었고 건축기술의 발전과 함께 63빌딩보다 높은 건물들이 하나둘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2003년 69층 목동 하이페리온, 2004년 73층 타워팰리스, 2011년 80층 해운대 두산 위브더 제니스, 그리고 끝판왕 2017년 123층 롯데월드타워까지 이제 63빌딩은 더 이상 대한민국에서 가장 높은 건물이 아니었습니다. 게다가 살림살이도 나아지면서 사람들은 점점 더 다양한 국내 관광지로 그리고 해외로 향했습니다. 여의도 상권 중심도 63빌딩 일대에서 여의도역 주변으로 옮겨가며 63빌딩은 서서히 예전의 위용을 잃어갔고 한때 북적이던 관광객들의 발길도 서서히 줄어들기 시작했죠. 이런 상황 속에 2015년 아이맥스 영화관 폐쇄, 2019년 영업 부진을 겪던 면세점 철수, 그리고 2024년 40년 가까이 운영되던 아쿠아리움과 60층 전망대까지 결국 영업을 종료했습니다. 이에 사실상 지금 63빌딩은 관광명소라는 이름은 거의 잃은 상태고 주로 오피스 용도로 사용되며 일반인들이 출입하는 것조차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나마 지금 저 같은 일반인이 이 63빌딩 고층으로 올라가려면 57, 8, 9층에 위치한 고급 식당 중 한 곳을 방문해야 하는데요. 그런데 제가 인터넷으로 먼저 찾아보니 이 가격이 정말 만만치 않습니다. 예전에는 나름 합리적인 가격의 식당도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뭐 입구부터 다리가 후들거릴 정도의 고급 식당들만 남은 듯하죠. 그래도 여기까지 온 김에 촬영은 하고 싶어서 눈물을 머금고 그나마 가격이 착해 보이는 한 중식당을 찾아갔습니다. 고급진 엘리베이터를 타고 도착한 이곳은 57층. 다행히 현장에서 촬영 허가를 받고 촬영을 할 수 있었습니다. 휘황찬란한 로비를 지나 고급스러운 룸도 한번 둘러본 뒤 지정된 자리에 앉았습니다. 제가 주문한 메뉴는 38,000원짜리 한우 짜장면과 7,000원짜리 캔콜라였는데요. 사실 콜라는 가격을 모르고 시켰다가 나중에 영수증 보고 울컥하긴 했습니다. 뭐 어쨌든 직원분들도 정말 친절하시고 짜장면도 꽤 맛있었는데 당연히 여기는 가성비를 생각하고 오는 곳은 아닌 듯합니다. 이날 창밖 날씨는 흐렸지만 이 광경을 오랜만에 볼 수 있어 나쁘진 않았죠. 제 학생시절 초롱초롱한 눈빛으로 저 아래를 내려다보던 기억이 나는데 이제는 제 추억 속 전망대가 사라진 게 참 아쉽게 느껴지기도 하네요. 어느덧 준공 40년 차를 맞이하는 중년의 63빌딩은 이제 다시 한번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바로 별관과 지하층 일부 아쿠아리움이 있던 자리에 프랑스 파리 유명 미술관인 퐁피두센터 분관을 설립하기 위한 리모델링 공사를 진행하고 있는 것인데, 그래서인지 인근은 공사 차량과 작업 인력들로 다소 분주한 분위기였습니다. 여기가 지하철역과는 다소 거리가 있지만 그래도 여의도 한강변에 자리한 만큼 공사만 마무리되면 유동인구가 아예 없지는 않을 텐데 과연 이게 성공적으로 운영될지는 앞으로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한때 눈부신 대한민국 경제발전과 한강의 기적을 상징하던 랜드마크도 세월의 흐름과 시대 변화를 이겨내진 못했습니다. 그 무엇도 영원하지 않다는 사실, 지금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들도 언젠가는 사라질 수 있다는 조용한 경고처럼 느껴집니다. 과연 우리의 추억 속 63빌딩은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남게 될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여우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